확언 삼십칠 일째, 영상 십일 일째. 오늘 월요일입니다. 음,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. 확언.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의 삼천만 명 이상에게 선한 영향을 행사하였다. 일. 팔월 첫 수강생 백 명 모았다. 이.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삼 호점 이상 오픈했다. 연매출 십억 이상 달성했다. 삼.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십오 호점 이상 오픈했다. 연매출 삼백억 이상 달성했다. 우리 엄마 일 안 하고 편하게 살 수 있게 했다. 사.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전국 오십 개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이천억 이상 올렸다. 오. 이천이십구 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백 호점 이상 오픈했다. 그리고 연매출 삼천백억 이상 되었다. 육. 오늘도 전국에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. 착한 그룹 계열에 취직하고 싶은 회사로 만들었다. 칠. 이천삼십일 년 이월달에 국민은행 일조 원 빌려 주었다. 팔. 불가능은 없다. 다만 실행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일 뿐이다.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하자. 인생은 해답, 인생의 해답은 책에 있다. 구. 이천삼십이 년 미국 카네기홀에서 강의를 했다. 학생들은 무료로 해줬다. 십. 오늘도 살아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한 주의 책 한 권씩 읽었다. 십일. 착한 경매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낙찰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를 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한 사람도 좋은 집에서 행복했다. 십이. 이천삼십이 년 삼월 이천 평, 삼천 평 규모의 북카페를 오픈했다. 시설은 카페, 도서관, 스터디룸, 키즈 놀이방, 키즈 도서관, 네일아트 시설이 있다. 십삼. 이천삼십이 년 엠제이 드마코 만났다. 내야, 이건 모두 널 위한 일이란다. 항상 듣고 읽고 말수를 줄이자. 감사합니다.